죽은 소를 잡아서 얼러서 장군님 앞에 바치고 또 조상님 앞에 바치는 거거든요. 이거를 금고대탁, 안진대탁이라고 하거든.
하나 고르세요. 마음에 드는 거.
그거. <laughs> 무슨 이거 뭐를 알, 알았어요. 이제 자주바랑을 집으셨잖아요. 인양반네들이 불도가 굉장히 신가중이에요. 그리고 부처님한테 정말 열심히 다녔던 분들이거든. 근데 자기도 모르게 자주바랑을 짚는 거지. 이제 그거를 보고 아, 이 집에 뭐가 세구나, 이렇구나 하죠. <laughs>
외국멀리 타국에 사신길에 이고 방부도 정해불을 밝혀.
이렇게 다 큰 놈은 확 틀어서.
아유, 정말로 기다렸어.
예.
정말로 바랬구나.
아유, 잘 받으세요.
너 하려다 감았던 눈을 번쩍 뜬 것 같아.
예.
너 하려다 성수님이 기다리고 바라고 바라고 기다렸으니.
그럼요.
너 하려다 이번에 이 정상 아름답게 받으시고 우리 자손들 정말 반석위에 서줄게.
과연
너 하나다 황해도 하나다 해주 아니냐. 너 하나다 장수장하나 장수마누라. 너 하나다 장수별상 아니시냐. 아휴 영원하다 이시하고 신의 성간에 너 하나다 불리는 신명의 외기는 신명인데 그렇죠. 세상가 대굴대굴대굴대굴 굴렀으면 좋겠어. 어, 여보 대목미치래매. 아 내일 모레가 구정이래매. 세상에 하나다 이것도 구하느라고 얼마나 애썼겠냐. 아 그래도 황소 구하느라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옌장모자가 가랭이 괜찮니? 응? 아유 오늘다 좀 부르트지 않았냐?
그렇습니다.
아유 옌장 맞을거 너 하나다 그래도 우마드마 봉셀마야. 어라다 노랑성화지 구해오느라가 많이 쓰고 숨 많이 들였고 네. 내가 또 하나다 원 풀고 안 풀고 예 거기 하나다 약주 한 잔 좀 줘봐라.
그럼요.
너 하나다 물 막혀 도와주고 불 밝혀 도와서 너 하나다 가물에 노을 없고 네. 노을에 가물 없이 도와서 아유 하나다 좋다. 너 하나다 좋으니 마치 우리 자식아 중에 원망 없이 도와주고 지망 없이 도와서 네. 물 막혀 도와줄게 불 밝혀 도와줄게. 아유 그럼 그렇지 여보.
어람마 두둥둥 내 사랑아. 써도 되죠?
봉슬만 오랑송아지 청굴레 홍굴레 씌우셔서 만조공 대접이노라. 군님들이 화전하서요 신명신장님 대울 넉과 위로다 서린장군 개성동물. 아, 아. 이리 와요. 때려. 잘 때려야 돼. 세게 때려. 어허냐다 병사실 눌러받고 복사실 솟아 하나 더 때려. 재수사실로 받아서요. 아.
신은 내가 얼마만큼 열심히 살았고 최선을 다했느냐에 달려서 돕지, 그렇지 않으면 돕지 않습니다. 내 혼야다 이정성 들여놓고 내 혼야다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는다고 나는 하는 일은 하기 싫고 내 혼야다 거저먹기로 굿했으니까 이거 왜 이런가 잘 되겠지, 이런 사람들은 신령님이 도와주지를 않아요. 어, 뭐든지 내 혼야다 바친 건 신령님께 바쳤으니 내가, 내가 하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정말 더 열심히 사셔야지만 돼. 정말 열심히 살으셔야 됩니다. 열심히 사는 거를 보고 신령님은 내려다보고 있으면 당신네를 돕기 시작할 겁니다. 네, 혼연한 내 할아버지들 아니시냐. 대년은 오늘 같은 날 대년아 할아버지들이 안 놀면 대년은 언제 놀갔느냐. 사실 오늘 같은 날은 자식해주고 할아버지를 업어줘야 돼. 진짜로. 근데 내, 정말 할아버지가 그랬어. 근데 내가 여자를 안 업히는 거야. 어, 할아버지들이 너 오늘 나를 한 번 업고 여기를 한 바퀴 돌아라 그러시는데 내가 여자라 요즘에 살만 만져도 밑으로 걸리거든. 큰일 나. 그런가 하면 안 돼.
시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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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네, 훈연은 다 장군님들 아니더냐.
네, 옳습니다.
내년은 먼 사는 장군에는 상산에도 장군님들, 내년은 선우나 장군님들 잘 받으시고, 내후년은 다 마흔아홉 나오면 괜찮은 신공이죠. 운이다 편안하게 도와드리리다. 내년은 내년 수전의 운이다. 장군님 다 잘 받으시고 재료 들여 놓으신다고 잘하시 좋다. 좋다. 하, 하. 쉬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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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하. 어깨가 되게 많이 어깨가 되게 많이 무거웠어. 어깨가 쉬하.
들어가서 노셔.
들어가요.
네네네, 들어가.
저, 어, 네, 너무 잘 됐어요. 저 집이 운이네요. 할아버지들이 명짝도 복짝도 운짝도 하고 재수짝도인데 원래 후년 못 다가서 문서 하나를 또 정리가 되고 또 한 가지를 해결을 보며 또 내 문서 남을 주고 남의 문서 내가 찾게끔 장군님들이 도와준다고 해서 좋네요. <laughs> 비단이 장수 왕서방 맹어리 한 대반에서 비단이 다 팔아먹었다 해서 네. 우리 장군이야 해. 네. 맹어리 한 대반했다 했어. 그래서 나 비단이 다 팔아먹었다 했어. 없다 해서. 그러나 이제부터는 그러지 않는다 했어. 다시 정신 차리다 했어. 돈 벌어준다 했어. 장군님이.
네,
장군님이 반드시 벌어준다 했어. 네. 괜찮다 했어.
그리고
부자 되고 싶으면 선생님한테 오면 되는 거예요?
아니 뭐 부자 되고 싶어서 나한테 오면 안 되고 그 말만큼 노력들을 해야지. 근데 또 그렇게 이렇게 말하면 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. 노력해도 안 된다. 아. <laughs> 정답은 없는 것 같아. 그래도 열심히 살고 노력하다 보면은 때가 되면 뭐 되지 않겠어요?